도시형 접이식 전동휠 UrmO입니다. UrmO는 도심에서 이용하기 편하게 디자인된 접이식 메커니즘의 휴대용 전동휠인데요. 최근엔 전동보드에서부터 전동킥보드, 전동휠, 전동스쿠터 등 다양한 탈 것들을 활용해 도심을 이동하는 모빌리티족들이 많은데요. 학교나 회사에서 휴대하거나 대중교통과 연계하는 경우 필수적인 부분이 바로 콤팩트한 휴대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독일 뮌헨에 위치한 스타트업 UrmO에서 선보인 이 전동휠은 휠과 발판만으로 구성된 심플한 구성의 접이식으로 디자인되어 차량 트렁크나 일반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간결하게 휴대할 수 있는 심플한 휴대용 전동휠인데요. 이 UrmO의 주행 방식은 일반적인 전동 휠과 마찬가지로 라이딩하는 사람의 무게 이동을 통해 방향을 전환시키는데요. 본체는 휠과 탑승 보드로만 이루어져 있고 휠은 14인치, 중앙 힌지를 통해 접으면 마치 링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단에 운반용 손잡이를 통해 도심에서 휴대하고 다니기엔 불편함이 없어 보이는데요. 본체 무게는 6.5kg, 최대 시속 15km를 선보이고요. 폴딩에 소요되는 시간은 단 2초, 2시간이 소요되는 1회 완충에 최대 20km의 거리를 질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발 전동 휠보단 안전하면서 그에 못지않는 휴대성을 보여주는 이 UrmO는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개당 1299유로, 한화로 약 170만원의 가격에 2019년 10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도시형 접이식 전동휠 UrmO였습니다.